안녕하세요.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민속촌 근교에 위치하는 풍경소리다육 농장입니다. 오늘은 하월시아 아이들, 예쁜 아이들 몇 가지 어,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열었습니다. 자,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구경해 보실까요? 첫 번째로 보실 이 아이는 앵수정 금입니다. 봉황처럼 살포시 입을 오므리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도 큐티나고 고급스러운데요. 지금은 여름이어가지고 약간의 수축감이 있지만 가을이 되면은 더욱더 화려하고 멋진 모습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이 아이 대품 사이즈인데 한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멋진 아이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앵수정금 보고 계신 이 아이 일 번이고요. 그리고 이 번 앵수정금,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이 번인데 여름이어서 그런지 약간 더 수축감이 있어요. 네, 사이즈 가격은 동일하게 이만 오천 원으로 해서 보내드릴게요. 봉황처럼 연꽃처럼 예쁜 아이 앵수정 금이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벚꽃 황금입니다. 앵수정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사이즈가 많이 다르고요. 색감 자체가 황금을 품은 듯한 그런, 어, 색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벚꽃 황금인가 봐요. 사이즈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 아이 벚꽃 황금 삼 번이고요. 그리고 벚꽃 황금 이 아이 사 번입니다. 가격은 동일하고요. 약간 수축이 조금 더, 더 진행된 모습인데, 어, 어제 물을 줘서 아마 내일 정도면은 활착, 조금 더 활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하월시아들은 여름이라고 완전히 물을 안 주는 건 아니고요. 소량씩, 어, 뿌리가 워낙 두껍고 튼실하기 때문에 많은 물을 안 줘도 되고 소량씩 이렇게 물을 습만 유지해주면 여름은 건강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벚꽃 황금 사 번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원종 흑거미 금입니다. 보시면 거미 다리처럼 뾰족뾰족한 털들의 모양이 굉장히 거미처럼 특, 어, 매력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색감도 흑색과 주황색과 노란색과 연두색과 백색이 여러 가지의 색이 고급스럽게 조화를 이루면서 이렇게 멋진 아이가 되었습니다. 원종 흑거미금. 자, 금을 보시면 뒤태가 더 정확하게 잘 보이거든요. 뒤태의 금도 보시고요. 그리고 앞 모양의 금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자, 색감 너무나도 고급지고 예쁘죠. 뿌리 완벽하게 나왔고요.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시면 이 아이 사이즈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멋진 아이입니다. 자, 번호는 오 번을 가지고 있고요. 원종 흑거미금. 너무나도 예쁘죠. 이 아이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 번의 원종 흑거미 금을 보셨고요. 이 아이 육 번의 원종 흑거미 금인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거미처럼 무수한 매력적인 털들이 뽀송뽀송 나와 있고 금도 매력적으로 잘 이렇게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모양에서도 금색은 확연하게 흑색과 주황색과 하, 음, 핑크색과 녹색과 흰색의 바탕색들이 너무나도 매력적인 금의 색을 연출하고 있는데요. 멋진 원종 흑거미 금입니다. 가격은 이 아이도 동일하게 팔만 원이고요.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원종 흑거미 금. 매력적인 아이, 독특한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푸른 여우 금입니다. 뿌리 굉장히 짱짱하고요. 잎장을 봐도 오, 너무 건강한데 한눈에 보이시죠? 바탕색이 노란색, 주홍색, 자세히 보면 녹색과 흑색이 조화롭게 색들이 너무나도 조화롭게 엮여 있고요. 잎장의 무늬들도 줄무늬도 있고요. 나뭇잎 모양도 있고요. 반달곰 모양같이 불규칙한 여러 가지 모양들이 어, 나와 있는데요. 뭐 이렇게 불규칙하면서도 이 모양들이 너무나도 선명하고 또렷합니다. 그리고 창도 맑으면서 금빛 무늬가 조화롭게 어, 엮여 있, 있, 엮여 있습니다. 자, 이 아이 푸른 여우금 사이즈 보시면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전체적인 뒷면을 보셔도 금의 라인들이 고급지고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죠. 푸른 여우금 너무나도 매력있고 멋진 아이고요. 이 아이 칠 번으로 해가지고 제가 번호를 달아놨는데 뭐 푸른 여우금 주라고 하셔도 되고요. 번호 칠 번 아이 어, 주라고 하셔도 되고요. 푸른 여우금이라고 하셔도 되고 원하는 대로 번호 붙여서 어, 번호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 고급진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구미호인데요. 이렇게 멋진 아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 사이즈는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백색의 솜털을 가지고 있는 멋진 아이입니다.
근데 이제 보기, 어, 제가 드리기로는 금이호로 드리기는 했는데 이 아이가 거대 몰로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는 거대 몰로 가격으로 해가지고 삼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그, 어, 팔 번 구미호 삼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솜털이 많이, 어, 있는 아이는 보기 드물죠. 이렇게 매력적인 아이 구미호 한번 키워보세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들은 옥로금입니다. 구 번, 십 번 번호를 달고 있는데요. 구 번 옥로금 먼저, 음, 보여드릴게요. 탱글탱글하고 포도송이처럼 예쁘게 생긴 아이. 금도 잎장 하나하나 너무나도 고급지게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어느 곳 하나 나무랄 데 없이 예쁘게 잘 큰 옥로금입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그리고 금도 너무나도 예쁘고요. 그리고 사이즈 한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멋진 아이. 자, 옥로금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 옥로금 번호 구 번을 달고 있고요. 그리고 십 번의 옥로금도 동일한 색상의 돈, 동일한 디자인의 멋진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 십 번 옥로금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멋진 아이입니다. 자, 예쁜 아이 옥로금. 옥로금 마음에 드시면 번호로 해가지고 마음에 든 아이 한번, 음, 번호찜 해주세요. 자, 이 아이 구 번 옥로금, 십 번 옥로금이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들은 번호 십일 번, 십이 번을 달고 있는 백제 대극금입니다. 그럼 십일 번부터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십일 번 백제 대극금. 색감이 너무나도 고급진 색이 나왔는데요. 고급진 색과 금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어, 주홍색과 흑, 흑색과 그리고 녹색의 조화가, 어, 고급지게 발현이 되었는데요. 우리 하월시아들 자체적으로 금들이 정말 화려하고 예쁜데 이렇게 핑크색의 고급진 색감을 보이고 있는 것 또한, 어, 너무나도 예쁜 것 같아요. 자, 입장도 개성 있고 색감도 개성 있는 멋진 아이 백제 대극금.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사이즈 한 사 센티미터, 사 점 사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사이즈고요. 백제 대극금 이 아이 십일 번으로 해가지고 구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백제대극금이었고요. 자, 이 아이 십이 번 백제대극금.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이 아이도 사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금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고, 그리고 전체적인 이 분홍색의 색감이 너무, 어, 고급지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이 아이 백제대극금 십이 번이고요. 가격은 구만 원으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든 아이 번호찜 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사진 한 번 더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백제대극금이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들은 백설탕 금입니다. 십삼 번, 십사 번 번호를 달고 있는데요. 자, 십삼 번 백설탕금 뒷입장으로 해서 금은 이렇게 발현이 되었고요. 뿌리 짱짱하고요. 사이즈는, 사이즈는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잎의 끝이 약간 이렇게 말랐어요. 근데 이런 거 정도는 괜찮으니까 부담 없이 키우시라고 제가 만 원에, 어, 백설탕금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이 아이 번호는 십삼 번으로 해서 백설탕금 만 원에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아이도 백설탕금인데요. 이 아이는 반반 백설탕금입니다. 한쪽에 올금이 너무나도 개성있게 나왔는데요. 어, 매니아들은 이렇게 올금이면서, 음, 녹이 깨알 만큼 들어가 있는 그런 배, 그런 금들을 또 좋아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녹이 없으면 이 아이들이 광합성을 못하기 때문에 거의 죽는다고 보는데요. 죽기 전에 또 녹에, 녹이 한 장이 정말 깨알 만큼 들어있어서 이 아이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 잎장이 하엽이 질 때 새로운 잎장이 또 나오면서 또 생명을 연장해 가거든요. 그래서 식물들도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녹을, 음, 내보내기도 한답니다. 자, 이 아이도 백설탕금 만원에 십삼 번, 십사 번 만원에 보내드려 볼 테니까 한번 키워보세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눈토끼 금입니다. 잎장의 단면이 너무나도 매력적이게 흰색의 이빨들을 내뿜고 있는 듯이 토돌토돌한 이 이미지의 색이 흰색을 내뿜고 있어요. 눈토끼 금. 너무나도 매력적이고 멋진 아이입니다. 금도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잎장도 예쁘게 잘, 어, 다듬어진, 만들어지고 있는, 어, 상태입니다. 눈토끼금 이 아이 십오 번으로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자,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사이즈. 자, 이 아이 눈토끼금 가격은 팔만 원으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만 원인데 어, 지금 영상에서만 눈토끼금 어, 칠만 원으로 해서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한번 예쁘게 키워보세요. 아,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적염금인데요. 십육 번, 십칠 번 두 아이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적염금의 특징은, 자, 색감을 보시면 주홍색과 녹색과 흑색의 조화가 너무나도 선명하고 매력적이게 잘 발현이 되어 있죠. 그리고 더 또 예쁜 건 이 잎장 자체가 도톰하면서 짧고 뭉툭한 것이 음, 이 아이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근데 또 한 가지는 원래 모든 금들이 그러기는 하지만 이 아이 정말 몇 개월 동안 이 아이들의 환경이 원래 반그늘의 습한 환경이잖아요. 근데 몇 개월 동안 햇빛도 거의 안 보고 이런, 어, 환경에서 살면서도 이렇게 주홍색에 흑갈색에 녹색의 선명한 색을 이루는다면, 이루면다, 이루고 있는데 햇볕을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보여준다면 정말로 붉은색이 더 화려해서 불꽃처럼 너무나도 매력 있는 아이가 된다고 합니다. 매력 있는 아이. 잎장이 짧아서도 매력 있지만 색감이 고급스러워서도 매력 있고 예쁜 아이 적염금입니다. 이 아이들 뿌리 굉장히 건강하고요. 그리고 사이즈 한번 보시면 사이즈 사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들이고요. 전체적으로 금도 매력적으로 잘 들어갔습니다. 그죠? 예쁜 아이들. 이 아이들 십육 번을 달고 있는 이 아이 적염금 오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십칠 번의 적염금, 이 아이도 색감이 정말로 고급스럽죠. 적색에 녹색에 주홍색에 세 가지 색깔들이 조화롭고 잎장 자체도 도톰하면서 짤막하면서 고급지게 생긴 이 아이 적염금. 이 아이도 가격은 동일하게 오만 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사이즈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사이즈로 해가지고 십칠 번입니다. 두 아이, 자, 두 아이 십육 번, 십칠 번 적염금 오만 원씩 각각 오만 원씩 보내드릴게요. 십육 번, 십칠 번 원하는 아이 문자찜 해주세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 블랙 수정 호박금입니다. 번호는 십팔 번을 달고 있고요. 옆면의 색감을 보시면 블랙색도 보이시, 보이고요. 그리고 녹색도 보이고요. 빛의 각도에 따라서 이 아이가 색감이 조금씩 이렇게 다른 빛, 다른 색감을 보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잎장 자체가 수정처럼 투명하고 맑으면서 호박처럼 둥글둥글하면서 노란 빛감의 색깔을 보이고 있는 이 아이 블랙 수정, 어, 호박금입니다. 색감도 예쁘고 수형도 예쁘고 모양도 예쁜 고급진 아이. 뿌리 건강하고요. 자, 이 아이 번호 십팔 번을 가지고 있는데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사이즈. 자, 예쁜 아이 블랙 수정 호박금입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자, 십구 번 번호를 달고 있는 자선 콤프토니아 금입니다. 이, 아, 이 아이의 자선은 넓은 잎이 부채처럼 펼쳐져 있는 모습이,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해서 자선이 들어가 있고요. 또 콤프토니아에서 콤은 잎장이 살짝, 살짝 거칠고 두툼하게 성장을 해 하고 있기 때문에 콤이라는, 어, 이름이 들어가서 자선 콤프토니아 금이 되었습니다. 녹색 바탕에 반투명한 금무늬 너무 멋지죠. 서로 어울려져서 녹색과 흑색과 갈색들, 노란색들 여러 가지의 색들이 어울려져서 어, 자선 콤프토니아만의 멋진 매력을 보이고 있는 이 아이. 뿌리 건강하고요. 자, 이 아이 십구 번을 달고 있습니다. 십구 번 자선 콤프토니아 금. 사이즈를 보시면 이 아이 사이즈 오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이고요. 다시 보여드릴까요? 자, 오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색감도 예쁘고 고급지고 잎장도 도톰하니 매력있는 아이, 자선 콤포토니아 금 한번 키워보세요. 아, 아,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아트로푸스카 금입니다. 번호찜 하실 때에는 이십 번이라고 번호 붙여주셔도 돼요. 그러면 아트로푸스카를 안 적어도 이십 번 아트로푸스카 하나뿐이니까 제가 아트로푸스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입장 보시면 금이 정말로 고급지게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창 자체가 건강해 보이고요. 잎장 자체의 수형도 너무나도 멋지게 쭉쭉 뻗어 있는 그런 수형입니다. 삼월 이십일일 날 식재했고요. 뿌리는 완벽하게 건강한 아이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아트로푸스카 금 가격은 사만 원이고요. 사이즈 보시면은 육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아이예요. 너무나도 멋진 선명한 아이 아트로푸스카 금, 예쁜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아트로푸스카 뮤턴트인데요. 지금 사이즈가 정말 커요. 이 화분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풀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득, 어, 채웠어요. 이 아이 식재해 놓은 지가 지금 한 달이 뿌렸을 때 식재해 놓은 지가 칠월 육일 날, 이 아이 칠월 육일 날 식재를 했었거든요. 지금 한 달이 넘었기 때문에 뿌리는 내렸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아이 아트로푸스카 뮤턴트 대품이고요. 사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이십일 번 번호 아트로푸스카 뮤턴트. 그리고 이 아이는 소품인데요. 아트로푸스카 뮤턴트, 이 아이는 소품 팔천 원으로 해서 보내드리고요. 번호는 이십이 번입니다. 자, 아트로푸스카 뮤턴트 팔천 원, 번호는 이십이 번으로 해서 보내드릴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천공지경이라는 하월시아인데요. 이 아이는 하월시아의 교배종인 것 같아요. 이 아이를 보면은 하월시아의 독특한 매력, 그 하월시아만의 가지고 있는 개성, 또 예쁜 모습들만 어, 잘 발현이 되어 있는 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잎장 자체가 넓으면서 그리고 환엽이면서 잎장이 맑으면서 오돌토돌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공지경. 이 아이 개단가는 만 원인데요. 너무나도 고급지고 멋진 예쁜 아이, 어, 어, 매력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자, 이십삼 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삼 번. 잎장이 둥글면서 환엽이고 창이 맑으면서 오돌토돌한 느낌을 가진 멋진 아이 이십삼 번 천공지경이고요. 이십사 번 천공지경. 사이즈는 모두 비슷비슷해요. 자, 이십오 번. 매력 있는 아이들. 그러죠. 자, 천공지경. 예쁘고 저렴한 그런 아이들 한번 키워보세요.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새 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의 이름은 황진이입니다. 너무나도 예쁘지 않은가요? 잎 끝과 잎면이 투명하게 빛나면서 햇빛을 받으면 맑고 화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잎 모양이 두툼하고 둥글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맑고 화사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 아이의 이름을 황진이라고 지었을까요? 잎장 하나가 정말 커요. 보면은 이 센티미터가 넘어요. 그죠? 잎장 하나만. 전체적인 사이즈를 보시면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 지금 현재 심어놓은 지 한 달 정도 됐기 때문에 뿌리가 완벽하게 나오지는 않고 이제 실뿌리가 조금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완벽하게 뿌리가 나오면은 정말로 도톰하고 멋진 황진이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 황진이 이십육 번이고요. 황진이 가격, 음, 이 아이 뿌리가 완벽하게 내리지 않아서 원래 사만 원이 넘는 아이인데 삼만 팔천 원으로 해서 보내드리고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 이십육 번 황진이고요. 그리고 이십칠 번 황진이, 이십칠 번 황진이, 이 아이도 정말 도톰하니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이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예요. 잎장 하나가. 이 아이 이십칠 번이고요. 이십팔 번 황진이. 자, 이십팔 번 황진이도 멋진 아이입니다. 자, 멋진 황진이들 한번 키워보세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수정 마개입니다. 심어놓은 지 이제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서 뿌리가 활착이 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이 수정 마개는 잎장이 도톰하면서 어, 좀 신비롭게 생겼죠. 강력한 느낌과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수정 마개인데요. 반원형을 보인 듯한 잎장이 음, 그래도 나름 균형 있고 매력 있는 그런 포인트를 가진 것 같아요. 수정마개, 이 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 수정마개 이십구 번이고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아이인데 이 아이 수정마개 가격은 이만 팔천 원입니다. 원래 삼만 원에 파는 아이인데 완벽하게 뿌리가 활착이 되지 않아서 이 아이 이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 이십구 번 수정마개고요. 그리고 삼십 번 수정마개. 자, 사이즈 모양들은 거의 비슷하고요. 그리고 삼십일 번 수정마개. 독특한 매력을 가진 이 아이들 수정마개. 잎장도 도톰하고 독특하고 색감도 매력있고 라인도 어, 개성 있는 그런 멋진 아이입니다. 자, 수정마개 한번 키워보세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스타 만상금입니다. 잎장 하나하나 금들이 완벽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잎의 모양이 별 모양처럼 방사형으로 퍼져 있으면서 독특한 로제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잎의 끝 부분이 둥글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안정감 있는 느낌을 주는 아주 매력적인 아이고, 금 무늬, 금의 이 줄무늬가 완벽한, 어, 라인을 형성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 삼십이 번인데요. 사이즈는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아이예요. 삼십이 번 이 아이 스타 만상금 팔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조금 더 큰 이 아이 스타 만상금 이 아이 삼십삼 번 사이즈가 훨씬 더 크고요. 색감 자체도 그리고 수형 자체도 잎장도 잎장 하나하나가 고급지게 잘 나온 그런 스타 만상금입니다. 자, 이 아이 삼십삼 번 가격 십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사이즈 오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아이, 멋진 아이 스타 만상금 한번 키워보세요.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어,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그리고 번호로 찜해 주시면, 어, 제가, 어, 맞는지 다시 한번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여기는 낙안풍경소리다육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